한국과 중동 관계를 위해 이재명 대통령이 내세운 것은?
저는 이집트, 나아가 중동과 대한민국이 함께할 비전 SHINE 이니셔티브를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S는 stability, 안정을, H는 harmony, 조화를, I는 innovation, 혁신을, N은 네트워크를, E는 education, 교육을 뜻합니다. 평화, 번영, 문화 세 가지 영역에 걸친 SHINE 이니셔티브를 토대로 중동과 한반도가 상생하는 미래를 함께 열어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SHINE 이니셔티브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평화와 번영을 바라는 여러분의 꿈이 바로 우리 두 나라의 미래라는 것입니다. 한강의 기적과 나일강의 기적, 두 가지 기적을 하나로 잇고 세계를 향해 함께 도약할 미래의 주인공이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입니다.
오늘의 업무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